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생활 속 북아트 책 만드는 여자의 이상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생활 속 주변에서 흔히 지나치기 쉬운 여러 가지를 활용한 북아트 가운데 커피 필터를 이용한 메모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즘 가을에 가장 많이 즐기시는 커피를 내리시고 나면 이렇게 찌꺼기가 있죠. 이 찌꺼기를 제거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커피 필터는 이렇게 다림질한 것처럼 빳빳한데요.
네, 네.
실제로 이렇게 말린 후에 다리미로 이렇게 다림질을 한 건가요?
아니요, 그렇진 않고요. 그냥 물로 씻은 다음에 두꺼운 책 같은 거에다 눌러 놓으시면 이런 효과는 낼 수가 있거든요.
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섹션이라고 해가지고요.
네.
이렇게 장수를 이렇게 한 4장이나 6장 정도로 이렇게 접으시면 돼요. 네.
근데 그 섹션이라는 게 그 정확히 어떤 거를 말하는 건가요?
책에 있는 묶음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어느 정도 하나의 묶음을 섹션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음, 아, 네.
자, 이거를 이제 연결을 해야겠죠.
네.
이걸 뚫을 수 있는 송곳, 그리고 바늘하고 실이 필요해요.
네. 어,
네. 이제 연결할 수 있는 그 구멍을 뚫으셔야겠죠.
네, 네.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신 구멍을 이제 센치를 여기다가 딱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래서 뭐 2cm 간격으로 하시겠다. 그럼 2cm 정도로 이렇게 표시를 하시는 거예요.
네. 더 촘촘하게 하고 싶으면 간격을 조금 더 당겨서 해도 되고, 네.
네네네. 하셔도 되고, 네, 그런 식으로. 그래서 2cm, 2cm 이런 식으로 책 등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아, 네. 아, 네.
지금 이렇게 표시한 부분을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90도로 이렇게 내주시는 거예요.
네. 어,
표시를 이렇게 이쁘게 잘 하셨으니까요. 이대로 내시면 돼요.
어,
이제 노끈으로 연결을 하시는 거예요. 노끈과 실을 이용해서.
네.
자, 노끈은 요렇게 중간에 연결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네.
좋아하시는 색깔이 있으시면 그 실을 하셔도 되고요.
네.
일반적으로 이렇게 십자수실이 있어요.
네.
좀 굵은 실, 그 십자수실을 쓰셔도 되고요.
네.
아니면 면사 같은 걸로 그냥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실이라는 것만 있으시면 되니까, 자, 실은 적당량을 이렇게 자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코팅.
네. 네.
면사이기 때문에 부풀이 일어나요. 근데 그거를 질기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즈왁스로 이렇게 하시는 거.
네. 어, 네네. 아, 네.
비즈왁스가 집에 없으실 때는 초로, 초가 오래됐다 싶으시면 초를 한번 펴세요.
네. 네.
그러면 그 초가 약간 이제 말캉말캉해지거든요. 그때 이제 이런 식으로 실을 한번 만져보세요.
네.
약간 코팅된 느낌으로 좀 빳빳해지죠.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실이든 다 가능해요.
빳빳한데요? 그럼 이거 왁스를 살 수 있는 곳은 일반 문구점에서도 가능한가요?
네, 일반 문구점도 가능하시고요. 좀 힘드시면 전문 매장이나 인터넷으로 쓰시면 비즈왁스라고 치시면 다 나오거든요.
네. 어, 네. 네.
실을 깨시고요. 실을 네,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이 필요해요.
움직이지 않도록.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구멍에 맞게 얘 노끈 또한 이렇게 테이핑으로 네네네, 고정을 이런 식으로.
네. 구멍에 맞게 노끈을 놓고 그 주변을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네네. 어차피 이거는 다 하시고 나면 다 제거하실 거거든요.
네.
바느질 하실 때 힘들지 않게만 하시면 돼요.
네. 여기 보니까 노끈이 되게 이쁜데 그 생활 속에서는 이렇게 노끈 구하기 좀 어렵잖아요.
네네.
좀 어떤 걸 활용할 수 있을까요?
많이들 주변에 보시면 쇼핑백 위에 이렇게 손잡이 있잖아요.
네.
그걸로 쓰셔도 되고요.
아,
직근으로 쓰셔도 돼요. <laughs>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오세요.
네.
네, 그래서 구멍을 이렇게.
아, 이쪽으로 나와서 저쪽으로 노끈을 잡아주는 형태로.
네네네, 이런 식으로. 네네네. 그래서 위로 아래로 우리 홈질 하듯이, 그냥 홈질 하듯이 이렇게.
네. 네네네.
네, 이렇게 바인딩을 다 하시고 나시면요. 자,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아까 붙였던 그 고정 틀을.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표지를 하실 건데요.
네. 아, 이런 식으로.
택배 박스도 굉장히 튼튼하거든요.
네. 네.
사이즈는 기존에 있는 필터를 가지고 이거보다, 필터보다 약간씩만 크게, 예, 네네, 다 덮을 정도로만 연필로
아, 다 덮을 정도로만. 네. 네.
오리실 때는 약간 크게만, 0.3 정도 크게.
네.
여기 튀어나온 실은 가려줘야 되는 거죠?
네, 안쪽에 있는 거는 안쪽으로 넣으시면 되고요.
네.
임시 고정만 해주시는 거예요.
네.
속지와 겉지가 딱 붙도록.
네.
그래서 풀칠을 여기다 하실 거예요.
네.
자, 안쪽 첫 번째 장을 이렇게 딱풀로 골고루 바르세요.
표지에는 바르지 말고 여기다 바르는 게 더 낫나요?
아니, 표지에다 바르셔도 되고요.
아, 네.
딱풀은 울지 않으니까 이렇게 넉넉히 바르세요.
네.
넉넉히 이렇게 해서 자, 고정을 그래서 쭉쭉 늘리시면 또 이렇게 늘려지기도 하거든요.
네.
네, 이 끈을 이용해서 한 바퀴씩 더 돌리시고요.
네.
안쪽은 이런 식으로 무늬를 내셔도 되고요.
네.
뭐 하트? 이렇게 하트 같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 네, 네.
자, 그러면은 한번 무늬 잡아보시겠어요?
네.
근데 이제 완성이 됐죠. 네, 표지 꾸미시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그림을 본인이 원하시는 그림을 그리셔도 되고요.
네.
이제 스탬프로 이제 본인의 개성에 맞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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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 있더라고요.
메시지를 담고 싶으면 집에 있는 색연필로요, 이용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좀 주셔도 돼요. 빨간색 뭐 이런 걸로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찍게 하고, 주변에 있는 커피 필터와 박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나만의 메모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